틴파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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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틴파! 틴파야! 아, 어디 있었어? 한참 찾았잖아! 틴... 이, 이게 뭐야? 아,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뭐 이럴 때 선물을 주고 그래. 내가 너 얼마나 찾았... 진짜. 이게 뭐야? 이거 소금 코인이야? 너 설마 여태까지 이거 찾고 다녔던 거야? 전사님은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던지진 않고 진짜 진짜 중요한 건 뭔 줄 알아? 그건 바로 틴파 너희들이야. 고기 중요하지 않아. 소금 중요하지 않아. 행복하게 먹을 수 있는 너희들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. 전도사님의 소금은 너희들이야. It's you. You are my salt. 어, 이제 밥 먹으러 가자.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알았지? 밥 먹으러 가자.